오늘 아침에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4장 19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읽는 것은 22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4장 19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요시야 왕 13년의 사역을 시작해서 유다가 멸망하는 날까지 사역을 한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 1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읽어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시야 왕 13년은 기원전 627년이고 유다가 멸망한 해는 기원전 586년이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예레미야가 41년 사역했습니다. 41년, 짧은 세월이 아니죠. 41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예레미야가 선지자로서 사역을 했습니다. 41년 사역한 것을 보면 예레미야가 젊었을 때부터 사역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결혼을 하지 말라고 해서 결혼도 안 하고 사역을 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결혼 안 한 것이 성경 어디에 나오느냐? 예레미야 16장 1절과 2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내를 얻지 말고 자식을 두지 말라, 결혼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왜 하나님이 결혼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3절 4절 보겠습니다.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결혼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유다 땅에 임할 비극 때문에 결혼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사역을 했기 때문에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부르죠. 오늘 이 본문도 슬프고 아프다 하는 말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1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자, 오늘 이 본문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가 하면 슬프고 아프다 하는 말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성경은 이 말을 내 창자여, 내 창자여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것과 같은 고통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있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이유가 뭡니까? 1절 하반절을 보시면 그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었기 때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전쟁의 경보를 표준 새번역에서는 전쟁의 함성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또 공동 번역 성경은 전쟁의 아우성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로 하여금 바벨론이 유다를 쳐들어올 때 울려 퍼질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미리 듣게 하신 것입니다. 아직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직은 바벨론이 쳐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심령으로 이미 듣게 하셨어요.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그의 심적 고통이 여러분 얼마나 컸겠습니까? 우리가 전쟁의 한복판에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맨날 포성이 들리고 참 사람이 죽어가는 그런 것을 우리 눈으로 본다고 하면 그 고통이 보통이 아니죠. 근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금 하나님의 계시로 심령으로 그것을 듣고 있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것이죠. 20절 21절 계속 보겠습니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가 탈취를 당하고 자신의 장막집, 천막집이 파괴되는 것도 보았습니다. 실제로 본 것은 아니고 심령으로 본 것이죠. 하나님의 계시로 그가 그런 것을 보았습니다. 이 세상에 비극이 많지만 여러분, 전쟁의 비극보다 큰 비극도 없죠. 역대상 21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범죄한 다윗을 벌하기 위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세 가지가 뭔가 하면 3년 동안 기근 속에서 사는 것, 석 달 동안 적군에게 시달리는 것, 3일 동안 전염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것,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네가 택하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다윗이 무엇을 택했죠? 3일 동안 전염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것을 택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제일 안 택하고 싶은 거는 뭐예요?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석 달 동안 적군에게 시달리는 거, 그거 선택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아마 다윗처럼 셋 중에 하나를 택하라면 3일 동안 전염병에 고통당하는 거, 그것을 택했을 것 같아요. 제일 안 택하고 싶은 거는 3년 동안 기근 속에 살아가는 것보다도 석 달 동안 전쟁의 그 고통 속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쟁이 그만큼 무섭다는 말이죠. 6.25 전쟁을 경험한 분들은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잘 압니다. 젊었을 때 본 그런 참 6.25 전쟁의 참상을 세상 떠날 때까지 잊지 못하고 그 고통 속에 사는 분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베트남 전쟁에 참가한 분들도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가 그분들도 잘 알고 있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에게 임할 그 전쟁의 비극을 심령으로 미리 경험하고 있었으니 여러분 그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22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말씀입니다. 22절에 나는 예레미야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 앞에 나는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근데 22절에 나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하나님께서 유다 사람들에게 전쟁의 비극과 멸망의 고통을 주실 것인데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22절 이 말씀에 의하면 두 가지 때문이에요. 첫째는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하는 이 말의 의미는 그들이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하면서 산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산다, 그 말이죠. 하나님에 대해서는 여러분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세아 6장 3절을 보시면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알자 하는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자, 경험적으로 알자, 그 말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떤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하시는가 하면 유다 사람들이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키는 것이죠. 22절 하반절에 보니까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유다 사람들이 선은 안 행하고 악만 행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유다는 이 두 가지 때문에 고통당하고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두 번째는 그들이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이 두 가지를 조심하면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체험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머리로 아는 것 그거 아무 소용없고 정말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리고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해야 하는 것이죠. 23절부터 26절 계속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유다가 철저하게 파괴되고 멸망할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내용입니다. 땅이 황무지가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새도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도 뭐 먹을 게 있어야지 날아다니는데 그 지역은 완전히 멸망하고 완전히 폐허가 돼가지고 새가 먹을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들도 다 떠나고 말았습니다. 철저하게 파괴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유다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멸망시키는 이유가 뭡니까? 유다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악을 행했기 때문이죠. 27절 28절 계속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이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에 하늘이 어두울 것이라. 내가 이미 말하였으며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거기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셨음이로다. 자, 이번에는 어떤 말씀을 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시키기는 하지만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절 말씀이 그 내용이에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황폐시키기는 하겠지만 완전히 진멸시키지는 않겠다, 그러한 말씀입니다. 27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온 땅을 황폐하게는 하여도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겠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시키시지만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가 하면 이스라엘을 통해서 메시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죠. 아브라함에게도 약속하셨고 다윗 왕에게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잘못하기 때문에 멸망시키지만 그래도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국 나중에 멸망하지만 그래도 다시 또 자기 나라로 돌아오도록 해 주시죠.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유다 사람들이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AD 70년에 또 멸망하죠. 로마 제국에서 또 멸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1948년 5월에 이스라엘이 주권 국가가 되었고 지금 이 세상에 당당하게 서 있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약속 때문에 그런 겁니다. 메시아를 보내줄 것이고 메시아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하는 그 약속을 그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다가도 다시 살려주시고 멸망시켰다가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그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존재하는 것이죠. 이런 것 보면 우리 하나님은 참 신실하신 분이다. 하신 약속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29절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 사람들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기 사는 사람이 없나니. 바벨론 군인들이 쳐들어오니까 유다 사람들이 산으로 들로 도망을 가서 그 성읍에 사는 사람들이 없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죠. 6.25 때도 사람들이 전쟁이 일어나니까 다 피난 가고 그렇게 했지요. 그 다음에 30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30절 말씀은 멸망한 유다를 여자에 빗대어 하시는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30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너 예루살렘아, 네가 망하였는데도 네가 화려한 옷을 입고 금 패물로 몸단장을 하고 눈 화장을 짙게 하나니 도대체 어찌 된 셈이냐? 너의 화장이 모두 헛일이 될 것이다. 너의 연인들은 너를 경멸한다. 그들은 오직 너를 죽이려고만 한다. 유다가 멸망을 하고도 정신을 못 차리는 것을 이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신 나간 여자, 지금 유다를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유다는 강대국들에게만 잘 보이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았죠. 바벨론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에스겔서 16장 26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체가 큰 네 이웃 나라 애굽 사람과도 음행하되 심히 음란히 하여 네 진노를 샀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 일용할 양식을 감하고 너를 미워하는 블레셋 여자 곧 네 더러운 행실을 부끄러워하는 자에게 너를 넘겨 임의로 하게 하였거늘 네가 음욕이 차지 아니하여 또 앗수르 사람과 행음하고 그들과 행음하고도 아직도 부족하게 여겨 장사하는 땅 갈대아에까지 심히 행음하되 아직도 족한 줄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유다가 강대국을 의지하고 강대국 좋아한 그것을 이제 여기 음행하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애굽과도 음행을 하고 앗수르와도 음행을 하고 갈대아와도 음행을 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 말하는 갈대아가 바벨론을 말하는 것입니다. 강대국에만 잘 보면 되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결국 강대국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마치 정신 나간 여자 같은 거죠. 자기를 결국은 망하게 할 남자인 줄도 모르고 정신 나간 여자가 그 남자 계속 좋아하고 그 남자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그것과 같은 상태가 바로 유다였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건 나라건 잘 되려면 누구에게 잘 보여야 되느냐? 힘 있는 사람, 힘 있는 나라에게 잘 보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잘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그 나라가 잘 되고 그 개인이 잘 되는 것입니다. 31절 보겠습니다. 31절입니다. 내가 소리를 들은즉 여인의 해산하는 소리 같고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 같으니 이는 시온의 딸의 소리라. 그가 헐떡이며 그의 손을 펴고 이르기를 내게 화가 있도다. 죽이는 자로 말미암아 나의 심령이 피곤하도다 하는도다. 유다의 고통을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에 빗대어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뭐지요? 크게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망한다 하는 걸 우리가 배울 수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 하는 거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제일 중요한 구절은 22절이지요. 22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하나님을 알되 진정으로 아는, 체험적으로 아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